두두두두. 뭔가 또 있나? 두두두두두두. 두두두두두두. 두두두두두두두두. 두두두두두두두두두. Groceries. 이거. 두두두두두두두. 이런 소리. But other doctors said 어쩌고저쩌고. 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우가금으로 얻을 방법 없는 거냐 진짜로. 귀여워 보인다 하려나. 뭔가 귀엽다 나. 되려면 한참 남았고 내가 될 리가 없지 살아서. 지유는 내일이 아니기 때문일까. 시계였나 그거 기억도 안 났어. 드드드드드드. 충분한 양의 재료가 모일 수 있을까? 내가 살았을 때 만들 수 있으려나? 만드는 것 자체는 쉬운 일이긴 한데 말이지 라는 표현이 있다. 아니, 어려운 일은 아닌데 말이지. 참. <coughs> 역시 일단 치워주신 것이.
빼달란 말이요. 심령의 드드드 hearing isn't my job, but 드드드드드 치유는 내 일이 아니었었어. 그래도 드드드드 <laughs> 조개가 왜? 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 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 저쪽이 좀 더 쓸모가 있어 보이네. 린노스케? 깨진 캐릭터가 왠지 린노스케. 린노스케. 그 린노. 현장들이 로이테 데스테레네나이소 오데데데데데데 드드드드드드드드드. 어렵다니 참 이상하잖아. 어렵다니 이상하잖아. 논리를 이야기합니다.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. 얼마든지 납품할 수 있는 그런 상태로 넌 휴먼 라이더처럼 우리들 대부분이 사람들이 없다. 무슨 알 수 없는 감정이랄까가 느껴지니까 설레인 듯한.
뚜두세데리. 아, 실수한 것 같아. 괜찮은 걸까? 저거 캐는 걸 깜빡 잊었네. 잉여잉여 하지만 잉여잉여 잉여잉여한 상태이긴 한데 말이지. 뚜뚜두두두두. 있긴 있는 건가? 잠에서 깨어나고 좀 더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? 여자아이로서의 머릿속으로 떠올리면서 멘탈 터지자. 멘탈 붕괴. 어? 폭발하자. 시냅스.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. 발에 무좀이 생긴 거 아닐까 걱정. 주인공으로서의 삶에 다시 이번엔 또 누굴까? 나 또 다시 꼬맹이야님은 진짜 저를 죄책감으로 말려 죽일 생각이십니까? 죄책감으로 말려 죽인다니까. 말려 죽일 작정인가?
아, 젠장. <laughs> 신고는 저를 지금 뭐? What? 어차피 나는 저분하고 항시 그런 상태니까. 알몸 상태. 좀 약해져. 다행이다. 그 힘이 잃어가고 있는데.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. 리파이성 수준이 냈고, 두두두두두. 폭주를 이겨내자. Overdrive that. That's why that's the night. 다다다다다다. 나의 매력을 어필하자. 이 경우엔 쓸데없는 정보들이 가득 찬 진흙 같은 것으로 만든 그런 것이라도. 진흙과 우동화적 신의 마력과 일부 등을 섞어서 새로운 걸 만든다거나 그랬다.
그거 제법 아팠다. 표정이 안 좋아. WW3드. 라라라라라라. 죽이기 전에 두 번 다시 내게 의뢰할 생각하지 마. I'm gonna break in. I'm gonna break and kill ya, you idiot. 난 스님도 진짜 무리한 걸 강요한다니까. 강요하고 있다. 야 빨리 마스터 다제. 보이지를 않아서 그렇지. 누굴 바보로 알고 있어 라니. 그런 감정을 심어줄 수. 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. 이런 재료도 있었나?
빛의 선전자 같은 느낌이랄까. 빛의 선 들어가. <coughs> 히카리가 키미테 아니 그건가? 어이, 스웨이 아니 틀렸음. 뭔가 좀 이상하다. 따라하는 과정에서. Oh my.